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포티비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월 삼일 전당대회가 끝나고 전당대회 날 저는 현장에서 촬영을 하였고 경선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하였습니다. 일산에서 대구에 도착한 뒤에 좀 쉬면서 마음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경선을 지고 나면 마음이 아픕니다. 당연히 지지자들 모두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전당대회가 끝나고 난 후 지금 국민의힘 상황은 그렇게 좋은 분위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지만 심야까지 이어진 국민의힘 의총. 이날 의총의 분위기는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타깃은 당연하게도 김문수를 도운 장동혁, 박수영 의원입니다. 이 둘은 단일화 상황이 좋지 않아 죄송하다라고 말하는데요. 마치 단일화를 목표로 김문수 캠프에 들어간 것 같은 인상인데 지금 김문수를 보고 사기 행각, 사기꾼 이 프레임이 씌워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국민의힘 대선이 개판이 나고 말았습니다. 물론 쌍권 또한 김문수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최소 십일 일까지 단일화를 해야 된다고 압박하였지만 이 정작 김문수는 자신의 요구사항이나 들어달라면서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김문수의 요구사항은 당무 우선권입니다. 물론 이건 존중해 주어야만 합니다. 김문수는 어찌되었든 이 당의 대선 후보이며 거의 당대표와 맞먹는 수준의 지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단일화를 주도하는 것은 김문수가 맞으며 김문수가 설득을 하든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다른 후보들을 주저앉혀야만 합니다. 지난 경선 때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김문수는 김덕수를 주장하면서 자신은 단일화를 쉽게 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후보 토론회에 나와서 강력하게 주장하였던 단일화. 김문수는 한덕수가 출마 선언을 하기도 전에 자신은 무조건 단일화를 하겠다고 하였지요. 그래서 한동훈 대표께서 토론에 나와서 직접 물어본 겁니다. 단일화를 할 건데 어떻게 할 생각이냐? 한덕수에게 후보 자리를 양보할 생각이 있느냐? 이런 구체적인 질문을 했지만 김문수는 얼버무리면서 넘어갔죠. 김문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기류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달부터 시작해서 말이 계속 달라지고 있고 지금은 단일화를 할 의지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한동훈 대표는 이번 결선이 사실상 이 대 일의 싸움을 한 것입니다. 당원과 유권자들은 김문수를 뽑은 이유가 김문수가 추후에 한덕수와 단일화를 할 거기 때문에 김문수를 전략적으로 뽑은 것이지 김문수로 완주를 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이었죠. 조선일보 사설에서도 매우 정확하게 적어놓았습니다. 김문수는 지금 대선에서 이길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기득권을 지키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단일화는커녕 경선 탈락자들까지도 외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단일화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선출되었던 김문수가 당연히 주도권을 가지고 다른 후보들을 주저앉혀서 본인 위주의 단일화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솔직히 한덕수가 무소속으로 튀어나온 것조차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김문수는 경선에서 승리하고 오만해졌습니다. 경선에서 패배하였던 한동훈 후보를 포함하여 그의 지지자들까지 모두를 포용할 자세를 전혀 갖춰지지 않고 있습니다. 경선 기간 동안 본인을 포함해서 본인 측근 캠프까지 한동훈 후보를 비방하고 거친 표현을 쓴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해도 모자랄 판인데, 지금 김문수를 포함한 저쪽 사람들의 태도를 한번 보세요. 김문수 캠프의 핵심 참모로 알려진 차명진 씨. 차명진 씨에 대해서 가장 유명한 사례를 잘못 이야기하면 이 채널은 수익 정지 혹은 채널 폐쇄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명진 씨는 한국갤럽, 엠비에스 등 김문수가 불리하게 나왔던 모든 여론조사는 반성하거나 문을 닫아야 한다면서 주장하게 되었고, 이번에 한동훈 승리를 전망하였던 조갑제, 김종인이 무식하다고 말하며 김종혁 위원장이 거짓말 정치를 한다고 하고 신지호가 거짓 여론조사를 돌렸다고, 한동훈은 이들에게 속아서 네 가지, 득 싸가지가 없다고, 그래놓고 마지막에 한동훈을 멀리하지 말고 한동훈을 멀어지게 만드는 주변 간신이 문제가 있다면서, 그런데 글 자체가 이미 한동훈을 비판하고 조롱하는 내용이며 이 글을 경선에서 이긴 차명진 씨가 김문수 캠프의 핵심 참모 차명진 씨가 남긴 글입니다. 김문수 캠프의 또 다른 핵심 참모인 민경욱 씨는 경선에서 승리한 후에 한동훈 대표에게 이렇게 말을 남겼습니다. 심지어 욕설이 담긴 게시물을 공유까지 하면서 조롱하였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조롱을 하면서 놀리고 있으면서 한동훈 대표에게 선대위원장을 하라고 강요하는 중입니다. 이러한 참모들을 이끌고 계신 김문수 씨에 대해서 제가 막 비판을 하고 그럴 생각은 없었습니다. 경선을 이기고 최종 후보가 된 김문수에 대해서 마구마구 비판해봤자 한동훈 대표 얼굴에 먹칠하는 그런 행위라 생각했고, 이재명, 이준석만 좋은 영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경선에서 졌기 때문에 당장 내가 뭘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이었죠. 비슷한 사례로 과거에 홍준표를 지지하던 유튜버가 윤석열을 비판하는 영상만 만들다가 수많은 이재명 지지자들이 채널로 유입되었고 지금은 대단히 큰 채널로 성장해버린 사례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채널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가 될까봐 도저히 김문수를 비판하거나 낙선이 될 만한 영상을 올리고 싶지는 않았어요. 한덕수는 오래 버티질 못할 것 같습니다. 무소속으로 대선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선거 비용을 본인의 사비로 해결해야 되며 후원금도 많이 모았다는 소식이 없기에 무소속으로서 대선에서 버틸 여력이 없을 겁니다. 한덕수가 못 버티고 드랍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한덕수를 기대하던 사람들이 어떤 태도를 보일까요?
보수가 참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습니다. 김문수, 한덕수 두 분께서는 신나게 싸우고 계실 동안 우리 한동훈 대표께서는 경선에서 패배하고 난 후에 활동을 접는 게 아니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지지자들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한 가지 메시지를 준 것은 바로 당원 가입을 많이 해서 정치를 바꾸자는 이야기입니다. 유월 삼일에 대통령 선거에서 누군가가 당선이 될 텐데 그게 누구가 되든 다음 당대표 선거가 중요합니다. 팔월쯤에 전당대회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죠. 이번에 한동훈 대표는 다시 당권을 찾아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한동훈 대표의 정치적 부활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큰 선거를 이끌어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아마 다음 당대표 선거에서 당대표 자리를 가져오면 국민의 힘을 정상화시켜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것, 다음 기회를 노리고 열심히 힘을 모으는 것, 이것이 참된 지지자의 마음입니다. 쌍권이든 김문수든 한덕수든 지금 이들을 욕하기보다는 일단 한동훈의 우호적인 사람들을 모아야만 합니다. 저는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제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제가 하고 있는 콘텐츠를 하나하나 소개하면서 사람들을 설득하고 당원 가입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채널들의 목소리를 더 크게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더 많은 이들에게 목소리가 닿겠죠. 그래서 한동훈 지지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를 위해 많은 후원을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부탁을 드립니다. 일만 원 정도의 후원금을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값, 식비 정도 금액을 부탁하는 겁니다. 물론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후원 금액이 아깝지 않도록 많은 사람들을 설득해 나가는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왼쪽 위에 있는 계좌번호로 꼭 좀 부탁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